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민속촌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 오늘 또 집에서 키우기 아담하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로 관리하기 편한 그런 사이즈로 해서 칠 종 택배비 포함해서 칠만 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어떤 아이부터 고를지 한번 가보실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아이는 피치엔젤인데요. 이 아이 맑은 색감에 손톱에 꼭지점만 물드는 고급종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 이 아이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층수가 굉장히 높아요. 이런 아이들은 아이는 아니고요. 따글따글 햇볕에서 달궈져서 사이즈는 많이 크진 않지만 굉장히 색감 예쁘고 쫑쫑하고 따글따글하게 잘 큰 고급종의 아이입니다. 자, 피치엔젤 하나 들어왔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노을인데요. 색감 노을처럼 어, 정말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햇볕에 오랫동안 따글따글하게 달궈진 아이여가지고 색감 예쁘고요. 입장 예쁘고요. 굉장히 건강해 보입니다. 이 아이 두 번째 아이로 어, 뽑아 볼게요. 자, 두 번째 아이 노을 도착했습니다. 자, 세 번째 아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담아볼 이 아이는 로라클론입니다. 이 아이 전체적으로 오렌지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햇볕에서 오랫동안 따글따글하게 묵어서 오렌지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독특하게 이 아이는 돌기도 가지고 있는 멋진 로라클론입니다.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색감 예쁘고요. 입장도 고급진 아이, 세 번째 아이 로라클론. 자, 담아볼게요. 자, 세 번째 아이 로라클론 도착했습니다. 이 아이는 속잎이 정말 예쁘고 꼭 그 아이들 엉덩이처럼 어, 탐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이고요. 전체적으로 나이가 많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오렌지 색감을 내고 있는 로라클론입니다. 이 아이 층수 굉장히 높고요. 자, 예쁜 색감 피치엔젤, 노을, 로라클론 이렇게 세 아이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네 번째 아이 담으러 가볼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이 맑은 색감의 아이는 레드네일인데요. 이 아이도 정말 건강하고 풋사과처럼 상큼한 색감을 보이는데 손톱으로는 빨간 색감의 멋진 비교되는 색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아이 레드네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드네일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 준비했고요. 자, 다음으로는 다섯 아이, 어떤 아이를 다섯 번째 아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예쁜 아이는 호주 핑크 마리아인데요. 자, 이 아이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아이 호주 핑크 마리아 도착했습니다. 이 아이는 자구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음, 오랫동안 묵은 아이라 굉장히 색감 자체가 예쁘게 발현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다섯 아이 도착했고요. 앞으로 두 아이만 더 음, 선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쁜 아이는 스텔라인데요. 이 아이는 사계절 이렇게 푸릇푸릇한 색감을 보이면서 손톱으로는 붉은색 라인을 그립니다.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이 정도 사이즈가 대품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자구가 나오는 게, 음, 자구가 나오면서 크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스텔라 예쁜 아이 하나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스텔라 예쁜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어, 뽑고 보니까 이렇게 제일 하, 밑에 하엽이 될, 어, 입장들이 약간 이제, 어, 흙하고 가까우면서 물을 줘서 그런지 약간의 화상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아이들은 어차피 하엽이 될 아이들이니까 떼어버리든지 그대로 두고 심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싫다 하시면은 뜯어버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스텔라 이 아이가 뽑은 이유가 굉장히 크고 라인도 선명하고 예뻐서 뽑았는데요. 어, 밑에 입장이 약간 화상 입은 것처럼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건강한 아이니까, 어, 그냥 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 종 도착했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어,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예쁜 붉은 색감의 로제스타를, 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아이 로제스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로제스타까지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방금 도착한 로제스타, 로라클론, 피치엔젤, 노을, 레드네일, 호주핑크 마리아, 스텔라 이렇게 해서 칠 종 고급지고 예쁜 아이들, 색감도 예쁜 아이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칠 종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